머리숱 정말 많죠? <laughs> 아, 제가 사실 머리숱이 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엄청 많아 보여요. 자, 오늘 비온 뒤라 나뭇잎마다 연두연두하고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여러분께 예쁜 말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습니다. 사랑은 주는 사람, 받는 사람 모두 행복에 빠지는 마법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사랑하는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연두 조조였습니다.